인생의 기적 같은 심 자소 파크골프 행복 철학 에세이 편. 인생은 거창한 목표보다 오늘을 살아내는 감각이 더 중요하다고 말한다. 그러나 바쁘게 흘러가는 일상 속에서 우리는 이 단순한 진실을 잊곤 한다. 그 잊힌 진실을 파크골프는 조용히 되살려준다. 1. 공 하나와 마주서는 태도, 존재의 본질을 묻다. 사람은 눈앞에 작은 공 하나가 놓였을 때도 마음의 본색을 드러낸다. 조급한 마음은 서둘러 치려하고 경쟁심은 괜히 힘을 주며 자신감이 없는 마음은 이미 실패를 예감한다. 그러나 마음이 단단한 자는 서두르지 않는다. 마음이 맑은 자는 불필요한 힘을 쓰지 않는다. 그는 공을 치기 전에 먼저 자신의 내면을 바라본다. 내가 지금 치려는 것은 공이 아니라 내 마음의 방향이다. 2. 공이 굴러가는 길을 보라. 인생도 저와 같다. 공은 곧게만 가려 하지 않는다. 지형을 따라 굴러가기도 하고 의도치 않은 방향으로 튀기도 한다. 우리는 그 모습을 보며 잠시 놀라지만 곧 웃게 된다. 왜냐하면 공의 길과 인생의 길이 닮았다는 걸 순간적으로 이해하기 때문이다. 인생도 굴절되고 돌아가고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흐르지만 그 길은 결국 우리를 성장으로 데려간다. 3. 실패한 샷 앞에 선 인간 철학은 그 지점에서 시작된다. 잘 맞지 않은 샷 앞에서 진짜 철학이 태어난다. 볼을 탓하는가, 환경을 탓하는가, 아니면 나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는가. 실패는 잘못이 아니라 마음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다. 여기서 파크골프의 깊은 도가 드러난다. 샷의 방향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방향이며 점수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면의 태도다. 4. 함께 걷는 길, 경쟁을 넘어선 관계의 철학. 파크골프의 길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걷는 길이다. 멈춰줄 때 멈춰주고 기다려줄 때 기다려주며 공의 방향보다 사람의 마음을 먼저 살피는 태도. 그 안에는 함께 잘 사는 방식이 숨어있다. 진정한 승리란 이긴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따뜻함을 잃지 않은 사람에게 있다. 5. 공 하나로 배우는 삶의 품격. 삶의 품격은 거창한 말에서 나오지 않는다. 공 하나 앞에서 숨을 고르는 그 순간 마음이 단정해지고 태도가 고요해질 때 비로소 우리는 삶의 품격이라는 것을 이해한다. 결론. 파크골프는 몸으로 하는 철학이다. 파크골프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다. 몸으로 실천하는 철학이며 마음으로 쓰는 인생 에세이이다. 스윙 하나의 의지와 겸손, 걸음 하나의 관찰과 따뜻함, 숨 하나의 평온과 감사가 깃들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다시 공 앞에 선다. 승부가 아니라 깨달음을 위해, 기록이 아니라 삶의 품격을 위해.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이고 마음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